근데 그게 아니고 당연히 그것도 있지만 성찬을 안 해갖고 죄를 씻들 안 해갖고 그래서 지옥 떨어졌대요. 그게 어저께까지 간음에서도 현장에 나온 예수님한테 나오면 석방이거든요. 이 예배가 왜 중요하냐? 내 죄 사죄 은총을 받는 이 예배가 번제가 홀라가 태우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 잠깐 일, 이 분에 성찬합니다. 죄를 씻어준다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가 지금 제가 이제 칠십이 다 되거든요. 육십구 세인데 지은 죄가 너무나 많은데 내 죄를 싹 씻어준다고 생각해봐요. 기가 막혀요. 이게 행사는 많이 하는데 죄를 안 씻는데요.
아멘.
그래서 지옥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은 수지 맞았어.
아멘.
어저께까지 간음했어도 오늘 다 용서받으니까.
아멘.
아니 진짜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거, 이거 죄사함 받은 간격이 이게 뭐냐면 사형, 사형. 내가 오늘 사형 당하는데 고재봉 같이 대통령 특사로 고재봉 오늘 석방해갖고 석방 은총 받는 게 이 예배입니다. 예배. 이걸 목사님들이 실행을 안 해요. 그냥 복만 받아. 복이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백삼십일 장 성경 부르면서 전사님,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님께서 잡히신 밤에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해 나를 기념하라. 몸을 먼저 드리세요. 몸을 먼저. 이 떡을 드실 때마다 예수님이 나에게 죽으신 떡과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자는 나와 상관이 없다고 하시잖아. 떡을 먼저 다 드시기 바랍니다. 이 떡은 생명의 떡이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예수님 떡이기 때문에 성찬을 떡을 먼저 다 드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오늘까지 지은 죄가 아무리 많았어도 오늘 내 죄를 사함받는 석방의 날이고 긍휼을 받는 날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떡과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자는 나와 상관이 없는 목사님들. 식후에 또한 같이 잔을 가지시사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잠깐만요. 목사님. 주홍같이 붉은 죄 흰 눈보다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숨바꼭질에는 한 달에 한 번씩 한답니다. 그래서 성경하고 안 맞아요. 초대교인들은 예배 드릴 때마다 성찬을 끼고 죄를 씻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멘.
오늘 오신 분들, 전 세계 성도님들, 성찬이 얼마나 중요하냐. 지옥 갈 나를 건져주는 사죄 은총받는 추악하고 못된 죄를 다 씻어주는 날입니다. 이공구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기쁜 날 기쁜 날 주님 나의 죄 다 씻었네. 늘 깨어서 기도드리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좋은 날 주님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님 늘 섬기. 기쁜 날 좋은 날 주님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작정한 오늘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함으로 내 하루 경건 삼았도다. 기쁜 날 좋은 날 주 나의 죄 다 기도 늘 기쁘게 살아가리. 아버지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잠깐 예, 갈라보라 해서 짧게 하겠습니다.
아멘.
지금은 변화의 시대입니다. 누구 개혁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님이 너나 개혁하라는 거예요.
아멘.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변화산의 역사인데 지금 정치할 때는 정들자가 치를 떨고 나오는 게 정치입니다. 이 세상에 노, 아까 그랬잖아요. 로마를 뒤집으려고. 그러나 우리는 메시아를 기다리거든. 근데 성경에 써 있어요. 정치하지 말라고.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로마를 뒤집으려고 예수님한테 주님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언제입니까? 근데 일수에서 너는 알 바가 아니고 오직 성령을 받고 죽는 날까지 내 증인만 되라고. 아멘.
네.
정치는 정치는 가이사에게 맡겨두고 우리는 오직 목사라면 지옥 가는 영혼을 위해서 전도해야 돼요.
아멘.
누구 개혁하려고 다닐 것도 없고 그냥 공수표 뛸 것도 없어요. 지금 나 한 사람만 인문제만 개혁되면 이 세계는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멘.
네.
주님이 너나 살아라, 너나 개혁을 하는 거예요.
음.
오늘 마태복음 십칠 장 성부 하나님은 그랬습니다. 오직 너희는 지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사람인데 어떻게 변화가 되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첫째, 열두 제자 중에서 세 명만 뽑았어. 성부, 성자, 성령. 그럼 첫째, 베드로는 믿음의 대표요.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보는 믿음만 가져. 아멘도 안 하시네.
네.
아멘. 바랄 수 없어 지금. 지구가 둥둥 떠 있는데 이게 공중에다 매달아놨다 욕지도 써 있어요. 지구가. 이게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데 애도 낳는데, 아멘.
음.
바랄 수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얼마나 믿음이 주님하고 합창됐냐. 예수님 바다에 곧 걸어오라고 하니까 베드로도 정신 나갔어. 그냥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아멘 죽었죠. 이 정도 믿음이 돼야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아멘. 아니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야, 이 바다 건너오라고 하니까 베드로도 지정신이 아니요. 그냥 걸어가잖아. 아멘. 걸어가면 가다가 염려가 오니까 푹 빠진 거예요. 그 정도 믿음이 돼야 천국 열쇠를 뺏겨요. 아멘. 야고보는 뭐냐? 소망이요. 소망도 이 세상 정치도 뭐 사월 초 하잖아요. 정치 바뀌고 바뀌고 또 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다고요. 아멘. 근데 여러분 보세요. 왜 예수님만 찾아야 돼? 성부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한테 제 제자들에게 서, 나는 성부 하나님인데 너희는 내 아들, 내 아들 예수님 말만 들으라고 그랬어요. 아멘. 근데 지금 보세요. 하나님, 하나님하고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유튜브를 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는 사람들은 다 지멋대로 살고 지멋대로 혈기르고 지멋대로 간음하고 지멋대로 다 합니다. 그런데 성령, 진짜 성령 받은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수님만 나와요. 그럼 you, why, 왜, 왜 예수님 나와야 되냐? 예수님이 나와야 피가 나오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건 예수님 피밖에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만 보여야 되는데 목사님들이 뭐 보인다는 거예요? 그거 안 된다는 건데 소망은 야고보처럼 산소망, 죽은 소망이 아니고 오늘 죽으면 천당 가는 소망을 가져야 돼요. 이게 변화된 사람이요. 세 번째는 요한사도는 사랑이요. 밧모섬에 기름가마 있어도 거기서 사랑. 무슨 사랑? 예수님은 사랑의 본체고 하나님도 본체인데 하나님이 육신에서 왔기 때문에 보이는 하나님 예수님인데, 근데 설교 들어보세요. 예, 하나님 하나님 하는 사람은 거짓 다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 예수님 하는 사람은 죄를 덜 져요. 왜? 예수님이 안 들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안 나오니까 뭐예요? 상상임신. 그러게 하나님만 찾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성부 하나님이 내 아들의 음성만 들어라. 오직 예수님만 전해라. 죽는 날까지 숨 날까지 너를 구원할 자는 예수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밧모섬의 요한도 예수님 만나갖고 다 성경을 기록하듯이 이게 이 시대는 오직 예수 오는 사람이 없어요. 왜? 예수님 안 들었고 상상 하나님만 들어서 머리로만 알아. 하나님 하나님만 들은 예수님, 습관적인 예수님, 습관적인 하나님, 들은 거 하나님, 품을 하나님. 그러다가 지옥 다 떨어진다는 거예요. 지옥 다 간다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천 명이 지옥 가고 한 명 구원받는데요.
그게 지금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돼? 따라합니다. 주여, 오늘까지 지은 죄, 내 죄를 십계명을 다 범했으니까 다 용서해 주시. 오늘 성찬한 사람들은 죄 다 씻음 받았어요. 아멘. 성찬하라는 거예요. 성찬. 죄를 씻으라 이거예요. 내가 빚이 칠천만 원 있어요. 누가 확 갚아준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행복하겠냐고요. 그게 세 가지요. 변화된 사람은 뭐가 있냐? 믿음이 있어. 아멘. 구백삼십 번 침공을 받았어요, 우리가. 근데 아까 목사님 말씀했잖아요. 이스라엘과 이스라엘하고 성경만 보는 사람이요. 성경을 보니까 한국하고 이스라엘은 야곱과 에, 야곱과 에서가 형제, 형제. 그 이산가족 찾는 것이 한국이라고. 동생을 찾았는데 장자를 찾았는데 형제지간에 이자를 못 하니까 유태인들 칠십 퍼센트 갖고 돈을 다 그걸 전광훈 목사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우리 형제니까 돈을 이자 없이 달라 공짜로. 그러니까 유태인들의 세계 경제를 다 잡았는데 성경을 보니까 한국하고 우리 이스라엘하고 형, 형제지간이기 때문에 돈을 주게 돼 있다고요. 아멘. 영적인 우리가 장자의 장자. 아멘. 그러니까 이래서 유태인들하고 우리가 연관돼도 성령님은 이렇게 해서 복음하다 세계 통일을 원하는 거. 지금 남북 통일을 주님이 죄 통일을 죄, 죄. 죄를 친 걸 회개를. 한국교회가 망하는 건 대통령이 잘못해 망하는 게 아니라 목사들이 죄 짓고 바람 피고 가난 먹고 돈 팔고 교회 팔고 영혼 팔고 양식 팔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다 지금 지금 주님이 막 삼팔선 놓고 김정일 불 붙이면 여기는 전쟁 할 것도 없어. 핵무기 두 방 떨어지면 서울하고 대전만 때리면 그냥 생 죄가 돼버립니다. 푸틴이 육십 개 설치해놔서 지금 한국도 도왔다고 무기 대줬다고 육천 개가 있는데 육십 개를 설치해놔갖고 일본이고 중국 같이 누르고 같이 죽자고 지금 푸틴 저러고 있어요. 지금 텔레비를 보내 주님이 전쟁이 일으켜져 있는데 너 오늘 죽을 준비하라. 죽을 준비. 목사는 난 고신측입니다. 죽을 준비, 설교 준비, 떠날 준비하는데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세금 땅에다가 살 때 디나가 강간당했어요. 언제 내 땅 하나 더 마칩니다. 자, 치기복 전도사 유튜브 떴어요. 지금 며칠 안 됐어요. 치기복 전도사가 유튜브 지금 나오는데 십일조 안 바친 성도는 천성을 못 들고 영원토록 백가지 돈다는 거예요. 나도 목사 지금 사십팔 년 했지만 십일조를 내가 목사니까 통째로 씹어먹는 줄 알아. 아니요! 십일조 제사장도 받아서 더 가난한 종에게 남겨주는 거예요. 또 여자 목사들은 뭐예요? 십일조를 갖다가 아, 내 교회에다 바쳐야지. 내 교회에다 바치고 나중에 교회에다 팔아먹는 거야. 주님이 절대 할 수가. 십일조를 받아서 어려운 종들 더 선교하고 우물 파주고 십일조 안 받 치기복 전도사님 유튜브 치면 나오는데 엊그제 술 먹으면서 집회했어요.
십일조 안 바치는 자들은 성 바깥에서 천국도 못 들은대. 왜 그래요? 예수님 뭐라면 의무 감당을 안 해서. 자, 미국 가려면 비행기 표를 사야죠. 밥 먹으면 밥값을 내야죠. 아니, 미국 갈 사람이 비행기 표도 안 사고 천, 미국 가려고 그러니 정신병자를 예수님 뭐라면 삼 대 의무를 지키래. 십일조 주일성도 금요철야 예수님 자를 십자가 친다. 그러니까 십일조도 다 씹어먹으면 그러니까 천당 두는 사람이 못 되는 거예요. 저는 제일 무서운 게 물질병에 이성 다 남지만 십일조가 제일 무서워서 지금까지 사십팔 년 동안 십일조 갔다가 다 이뤘다가 다 지옥 태풍 천국 하는 거예요. 뭐 아브람 재단 아브람 거라고 큰일 나요. 독약 먹는 거야. 그런 게 이십일, 십일조 떼어서 더 어려운 교회 더 흘려내려 보내주고 살아야 커질다 목사님도 다 뜯어먹어서 당장에 끊어 이것도 큰일 납니다. 오늘 말씀 한마디 더 마치고 변화전에 변화는 뭐부터 변하냐? 내가 변해서 어디까지 변해야 되느냐? 바랄 수 없는 게 바라고 살아. 아멘. 저는 대한민국 세계적인 대형 목사 중에서 지금부터 한 달 보름 전에 농협 잔고가 일 원이 있어. 일 원. 내가 카메라 찍어놨어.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 지구가 멸망하면 수많은 전 세계 목사들 다 있지만 회기록에 통장이 얼마인가 다 점검 나온다는 땅이 얼마인가 교회 그러니까 딱 보면 농협 통장에 일 원이 있습니다. 임무디 목사. 어? 많이 있을 때도 있는데 일 원이 있습니다. 이게 다 검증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싸울 생각도 하지 말고 하늘나라에다 올려놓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은 요새는 뭐 사례비 없이 다닙니다. 봉사. 우리도 오늘도 서빙하라고 봉사를 하고 막 이것저것 줘. 왜? 내 상급을 내가 받아야 되니까. 한 말씀 더 마쳐요? 다들 변하자. 따라합니다. 나부터 변하자. 뭐가 변하냐면 믿음이 변해야 돼요. 바랄 수 없는 게 바라보고 그냥. 저는 국민학교 오 학년 다니다 말았어요. 특기생으로 목사 됐는데 말씀도 이제 찬양도 주지 은사도 주지 막 다 줘. 아니 성은이가 막 나와. 나 같은 것이 왕 같은 제사장이 내가 영원토록 영원토록 천국 가서 누릴 영화를 생각하고 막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막 성은이 망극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 같은 거 국민학교 다닌다고 에이비씨도 모르는데 특기생으로 그래갖고 목사 돼갖고 부흥사 돼갖고 목사 된가 봐. 지금 사십삼 년이요. 어? 나이는 칠십 되고. 근데 성은이 망극하고 그런 사람이 목사 돼야지. 신학교 가서 돈 주고 먼저 목사 돼. 영혼들 다 죽입니다. 다 죽여, 다 죽여. 그런데 목사가 되려면 목을 내놓고 주님 앞에 십자가 걸고 나는 주님, 주님이 나 위해 죽었다는데 이 성전은 이게 하나님 집이고 예수님 신랑 집이거든. 육신의 신랑은 삼십오, 오십오 부두라도 막아주면서 내 집은 예수님 뜯어먹고 있어. 예수님을 장사하고 있어. 주님이 너는 아직 멀었다. 너는 꿈마신도 꿈마시다.
주님이 신랑이라면, 남편이라면 전 마음과 마음을 다하고 정성 뜻을 다해. 오늘 말씀 마치면서 세 가지만 딱 변하자. 내 믿음이 변하자. 오늘부터는, 아니 오늘 어저께가 제일 오늘부터는 십일조는 첫 것, 하나님 것, 주님 것, 성령님 것, 이름을 가지고 어려운 교회를 더 주라 이거야. 여기서 까놓지 말고. 아멘. 빠다치르지 말고 안 속으니까 이게 안 하는 거니까 이 교회는 아니야. 여기는 여기대로 살고 흘려보내라 이거예요. 더 두 번째, 다 소망을, 산소망, 큰 소망, 부활의 소망, 영원토록 살 것 생각 소망이 하나님 나라 미쳐버려. 아멘. 세 번째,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님. 다 주여, 믿음, 소망, 사랑. 천지 천지가 개벽하는 소리를 해도 예수님 사랑이 없으면 거짓말이래. 그 예수님 사랑 뭐예요? 희생이에요, 희생. 아멘. 섬겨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부터는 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 카메라가 말도 못하고 지금 찍고 있잖아요. 저렇게 섬기는 말 없이 나를 나타내지 말고, 아멘. 내 이름 나타내지 말고 예수님 이름. 그걸 하나 더 맞춰요. 지옥 가니까 다 자기를 기념한대. 기념. 기념식 예수님만 기념하게 돼 있단 말이야. 할렐루야. 나를 기념하라 했잖아요. 그러므로 오늘부터는 기념이고 다 빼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전하고. 아멘. 정들다가 정책 치가 떨지 말고 정치하는 사람들 가봐. 믿을 사람들 말 바꾸는 순서고 기분 따라 환경 따라 분위기 따라 막. 아니 정광 목사님 오늘 전화 왔어요. 정광 깡패 목사님 와서 도와줄 테니 오라고 갔어요. 갔더니 정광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그 깡패 조, 조명탄 목사 같이 갔어요. 갔더니 아 지금은 우리가 지금 정치하기 때문에 저, 저 장경동 목사님 지금 저 국회의원 나가기 때문에 자금이 모자라기 때문에 세 번이나 빠꾸만 했어. 갔다가. 근데 조국이 뭐라고 했어요? 그, 그 목사님이. 음, 두고 보자. 나는 조용기 목사 납치한 사람인데 유광수 목사 납치하고 이초석 목사 납치하고 정광은? 아니 갖고 노는 것도 푼수지. 몇 시간 기다리려고 둘이 다 한다는 소리가 지금 정치 자금이 모자라니까 어찌나. 그래서 나보고는 그러더라고. 아, 임동호 목사 재능이 너무나 큰데 재능을 썩히지 말고 잘하라고. 정광훈은 친구예요. 제가 장경동하고 친구고 육십구 세 원숭이끼들이요. 지금 원숭이들이 난리 친단 말이에요. 따라주요. 원숭이도 착한 원숭이. 우리 홍수병 목사님도 원숭이끼요. 친구요. 아멘 좀 해줘. 얼마나 착하다고. 아멘. 등치고 퍽치고 돈 뺏고 마음 뺏지 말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높이고. 할렐루야. 일삼일오 하나 보러 마쳐요. 일삼일오 전하세요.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응? 예? 일삼 일, 일삼 오, 사.
삼, 오, 사. 오, 사.
예, 이거 뭐 마칩니다. 따로 변화합시다. 따라합니다. 선서 해요. 손 들어야 손 들어. 목사님도 손 들어. 선서 나부터 나부터 오늘부터 오늘부터 변하겠습니다. 변하겠습니다. 바다를 걸어갔다는 건 세상을 밟았다는 거야. 할렐루야. 돈에 깔리고 죽지 말고 명예 이성에 가는데 깔리지 죽지 말고 밟어 밟어 밟아버려. 뱀 같은 거. 아멘. 같이요. 돈도 밟아버리고 음란도 밟아버리고 명예도 밟아버리고. 아멘. 사정할 필요가 없어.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 아멘. 그렇습니다. 어, 참 은혜가 돼. 이, 이 찬송 부르고 통성기도 한번 마칠 겁니다. 제 시간은. 가신 길 골고다의 언덕 우리 죄 십자가 대신 지고 가셨네. 천하세 전해줘요 우리 구주 예수님만 구원의 십자가 온 세상에 전해줘요. 거칠고 험한 길 피 흘리며 가신 길 모두 죄 때문에 대속물로 죽으셨네. 천하세 전해줘요 우리 구주 예수님만 보혈의 은혜를 전 세계에 전해줘요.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으니 감사와 찬송을 주님 할렐루야 주님께만 천하세 전해줘요 우리 구주 예수님만 생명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해줘요. 우리 주여 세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회개합니다. 오늘까지 안 고친 죄 우리들의 두터보다 새로워지게 하셨지만 오늘까지 십일조도 깨먹고 감사도 깨먹고 주여 우리가 지은 죄가 많사오니 주여 내 추악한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어린 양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방송, 영국 방송, 국회 방송, 아버지 연합해서 함께까지 선을 이루는데 주여 오늘도 변화산에서 내가 먼저 변해야 되겠습니다. 변한 증거가 바랄 수 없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변한 증거가 살아있는 산소망을 갖게 하시고, 변한 증거가 사랑의 본체 되신 예수님만을 기름방아같이 박모성같이 홀로되고 과부되고 이혼하고 재혼하고 아픔을 겪고 박모성같이 운달지라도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정말 하늘나라를 위해서 오직 예수님만 전하다가 숨 떨어지는 그날까지 예수님만 자랑하다가 예수님만 높이다가 예수님만 영화롭게 하다가 예수님만 사랑하다가 예수님께 긍휼을 받고 저희들이 지구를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들은 내 아들의 음성을 들을지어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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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이외에는 보이지 않더라. 아버지 우리 목사님들 돈이 보이지 않게 하시고 명예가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응답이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용서해 예수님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 또 변화되어야 될, 개혁되어야 될 이 시대에 나부터 각자 변화되어서 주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소망 중에 산소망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성령님 함께하는 아버지 본, 하나님은 본체 사랑이시라. 사랑의 본체 예수님이 내 심장 속에 들어와싸우니 이 예수님을 죽는 날까지 숨 떨어질까지 진짜 성령 받았다면 땅끝까지 성령을 받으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아버지, 지금은 예수님 증인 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너무 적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옥 간 사람들이 백 사람 천 사람이 말하기를 하나님 하나님 찾다가 다 지옥 들어왔답니다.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고 성령의 증거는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전해서 예수님이 시 우리가 입으로 시인할 때 시행한다고 싸우니 예수님 우리가 오늘까지 지금 이제 다 용서해 주신 줄 믿사옵나이다. 아버지 우체국도 새마을도 은행입니다. 개척교회에서 눈 감으면 영적으로 큰 교회다지만 눈 뜨면 몇십 명 몇 명 없습니다. 최고 영적으로 귀한 이 제단을 아버지 귀한 제단에 오늘 우리들의 추억 같은 죄를 죄를 씻음 받아 싸우니 성은이만큼 이제는 구원의 감격으로 전도하고 희생하고 자원하여 섬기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만 돌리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님께.